형
지금 바깥에 그리고 싸우고 있어. 바깥에 그리고.
어, 천천히 해요. 이 층에 하나 있어, 하나.
가까이 버티게 그래.
아, 피해 박은 거. 아니 이게 왜?
아.
아니 이거 왜 안 죽어?
야, 나 헤드 막 바로 뒤졌는데 뭐야 이거?
이 층에 하나 있어, 하나.
가까이 버티게 그래. 어, 배웠다.
아, 피해 박은 거. 아니
아, 까비.
아니 이거 왜 안 죽어?
야, 나 헤드 막 바로 뒤졌는데 뭐야 이거?
얘 현프로 아니야 얘? 얘 누구야?
맞아 맞아. 언더 언더.
언더 언더 언더.
빅 셀링 빅.
제 앞에. 아우. 나이스.
형 수류탄 던져.
삼십 들어가?
음, 들어가 있어.
오.
삼에 있어. 아, 씨발.
음에.
있는 것 같아. 고고고.
아따, 오르막길하고 또 존나게 안 가네. 위에 있으면 싸워야 돼. 이거 싸울 거야. 무조건 싸워. 하나야, 하나. 나무에. 필이야, 얘.
나 이거 그냥 고정할게 그럼.
나 조금 느려 오빠.
이제 좀만 봐줘. 지금 나 봐줘야 돼.
자, 자, 태민아 조금 조금 빨라, 조금 빨라, 좀 빨라, 좀 빨라. 얘 헤드 깠다. 아, 여기 하나 더 있네. 둘이다. 아, 하나, 하나다, 하나.
기다려봐, 천천히, 천천히. 기다려봐.
둘이 기다려. 천천히.
힐 중 하는 중. 힐 하는 중. 나 안 보여? 못 봐?
응. 위에 위에.
한 명이야.
위에 위에 위에. 백이십오.
아래 내려가자, 아래 내려가자. 내려가자, 내려가자, 따라와.
여기서.
아니야, 나 지금 못 살려, 못 살려. 내려, 내려와, 태민아, 내려와.
아.
위에서도 아니야, 아니야. 저거 아, 같은 팀이야, 알파.
다른 팀이야, 다른 팀이야, 다른 팀이야. 같은 팀이야?
같은 팀이라.
울산 두 명 빼고 많은데?
도와줘야 돼, 있어 애들.
아, 나 긁혔어. 하나 기절이야. 와.
와, 그냥 붙었네. 아.
아.
빼고 갔다가 물렸다 우리가.
왼쪽을 대놓고 쳐다봐고 쳐다보고 나무로 가야 될 것 같은데요?
그러니까.
어.
쏘리요. 오.
이런 씨발 한 대가 안 맞아. 아, 한 대가 안 맞아.
아, 조진 것 같은데?
토르도 어, 한 팀이네.
죽어라 그냥.
네.
그거 하나.
핑. 아니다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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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있다. 지금 핑 이 번.
앞에 안 보여. 아 씨발.
방 안에 있네. 방 안에 있네.
취한다.
아 풀 스쿼드야 근데. 어.
어디 라인 써줄까?
이거 in circle 치려면은 waypoint 그냥 일 번 쪽 써야 될 것 같은데 도킹? 왼쪽 오른 그 아래 나무 똥 감각 가리고 말할?
오케이. 확인했어.
쳐다본다.
봐줘.
바다 보면 바로 앞에 있어.
봐줄게 봐줄게.
아이고 나 누웠다. 운전 바로.
아이고 잘못 갔다.
질러봐.
개피 개피 개피. 나이스!
차 이동한다 위에.
오토바이 내 앞에 고래 있는 거 빠지고.
이거 능선으로 빠졌다. 고래 있던 거. 일 번 하나 쓸 수 있다.
와 개잘 어 판자.
그치 판자 판자.
판자 기절 판자 기절.
황대건 기절!
더 내려 더 내려 더 내려 더 내려 더 내려 더 내려.
야, 나, 나 살려줘야 돼. 이거 여기까지 붙었다, 여기까지 붙었다, 얘들아. 누이나 그냥 바로 살려봐, 그냥 바로 살려봐.
버릴게 그러면 이러면. 하나 기절 앞에. 아, 하나 올릴게 앞에. 하나 더 있다. 하나 더 바로 앞에.
뭐야? 뭐야, 뒤뒤 같이 박았어. 어, 같이 박았어요. 딸피야, 딸피야. 나이스. 왼쪽 백업. 아, 살 수 있고.
아, 바로 붙었다 여기 밑에.
어, 뭐야, 집으로 오지.
천천히.
안 나와.
가자 가자 가자.
왼쪽 위.
필 필. 아, 못 잡았다.
어. 피엘이야.
필이다. 다 죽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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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어
죽었어 죽었어.
나왔다가 차 다 터져버렸네. 아, 쉣. 나 이거 살릴 수 있어. 어, 살릴 수 있어.
차 타고 이거 한 명 가져봐.
온다. 기절.
나이스.
아, 우리 반대편 세웠다.
아이고, 막.
그 나가 쏘면 안 돼. 나가 쏘면 안 돼.
폭 다 아껴놨다가 걔네 위치 정확히 보고 한 방에 폭 잡읍시다.
확인. 아.
어,
잡아야 좋았어.
민다.
나이스 좋고요. 나이스.
나 오른쪽에서 맞았어. 괜찮아, 괜찮아. 안 죽어. 형 안 죽어. 괜찮아. 형 넘어온다, 넘어온다. 조심.
밤에 계속 뛰어다니는 중이고.
아 근데 사 번 못 쓸 수도 있고. 아 쏘리. 나 리바 가네.
이거 내가
어, 차 올린다. 지금 차 다시야.
올린다.
아, 아까 같이 가자. 같이 가자.
박았다, 박았다. 붙였다, 붙였다, 붙였다. 아, 이걸 붙이네.
야, 피오에서 붙였네.
내 앞에 둘, 내 앞에 둘.
재경아, 우측 라인 이거.
얘 계속 감는다.
야, 너 도핑 있냐?
계속 감는다. 야, 우리 봤다.
쳐다본다.
버렸다.
우리 가능하네 일 번이?
아, 죽었다. 살릴 수 있어?
답이 없다 이거. 케어스도
아이고.
답이 없다 이거.
아, 이 새끼. 야, 이 새끼 레전드야 벤츠 씨발. 여기 스르륵 있어 그 화장실에. 아 씨발. 벤츠 안녕?
나 렘마 정리 좀 하고 있어.
씨발 뭐야? 아 괜히 먹었다 씨발. 아 족간.
나 차고 좀 먹어줄게 이거. 건너와봐.
건너갈게.
어.
되지? 간다.
어, 야, 두 명 왔다, 두 명 있다, 두 명 있다. 그냥 와, 그냥 와. 건너와갖고 이거 맞고, 맞고 살려. 맞고 살려도 돼. 맞고 살려. 차고집 박았다. 초이스 나 살리면 돼.
어, 필. 어, 졌다.
홀리 쉣, 여기 여기 있네. 여기 하나 있네. 여기 있네.
Oh my god.
라스트야.
어디 어디인데 어디?
천천히.
야, 우리 내 옥상. 대희야, 내 옥상. 나 죽은데? 내 바로 위에. 피오. 여기 싹 났다.
여기 옥상 아직도 있다.
둘 다 내려왔다.
얘 지금 내려갔다.
어 뭐야, 언제 돌았어 일로?
그래, 거기 들어왔댔잖아.
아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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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 건 알았는데 밖으로 돌았네.
아깝다.
역시 세계대회 우승자인가?
안 죽네.